안녕하세요. 저는 사십 대 평범한 여성입니다. 한때는 진심으로 가족을 사랑했고, 저 역시 가족이라 믿었던 사람들과 함께 살았죠. 하지만 그 믿음은 결국 저를 가장 깊게 찔렀습니다. 저는 서른다섯, 좋은 남자를 만나 결혼했고, 시댁의 권유로 합가를 하게 됐어요. 딸처럼 대해줄게. 함께 살자는 시부모님의 말에 망설임 없이 결정을 내렸죠. 시부모님은 저를 돌아가신 딸과 닮았다며 진심으로 반겨주셨고, 남편도 다정했고, 결혼 초반엔 정말 행복했어요. 하지만 시간이 지나도 아이가 생기지 않자 모든 게 조금씩 변해갔습니다. 처음엔 조급해하지 말라고 하시던 시부모님이 이젠 남들은 다 둘, 셋씩 낳는데 넌 왜 그러냐? 심지어 대를 끊을 작정이냐는 말까지 서슴지 않으셨죠. 저는 진짜 아이를 간절히 바랐어요. 몸이 망가져가며 주사 맞고 호르몬 치료를 하며 수천만 원을 썼습니다. 남편도 처음엔 함께했죠. 그런데 점점 말이 달라졌습니다. 넌 살만 찌고 뭐가 되냐? 내 친구들 와이프는 벌써 셋인데. 그 말이 얼마나 사람을 무너뜨리는지. 그땐 정말 매일 울었습니다. 그렇게 겨우겨우 버티고 있을 무렵 시어머니가 제게 여행을 권하셨어요. 그동안 수고했으니까 바람 좀 쐬고 와라. 심지어 백만 원까지 손에 쥐어주시더라고요. 어딘가 이상했어요. 고맙기보단 찝찝했습니다. 그래서 출발 전에 집안 곳곳에 녹음기를 설치하고 나왔어요. 친정 식구들과의 여행 중에도 마음이 불편했고 돌아오자마자 바로 녹음기를 확인했죠. 그리고 거기엔 제가 절대 듣고 싶지 않았던 진실이 담겨 있었습니다. 지연이 왔어? 새 며느리랑 여행 처음이지? 은지는 제주도로 잘 보냈잖아. 백만 원 잘 썼지 뭐. 점쟁이가 말하길 지연이랑 도윤이는 궁합이 최고래. 애도 금방 생긴다더라. 저 없을 때 남편과 시부모는 내연녀를 집에 들였고 저를 보내버리고 그 여자와 함께 가족여행을 준비 중이었더군요. 심지어 그 여자를 새 아가 곧 며느리 될 사람이라고 부르고 있었습니다. 저는 분노로 가득 차서 바로 집으로 갔고 그 자리에서 모든 걸 폭로했습니다. 녹음 증거까지 내밀자 시부모는 그래, 다 알게 된 김에 말하자. 애를 못 낳으니 어쩔 수 없었다며 변명만 늘어났습니다. 남편은 말했습니다. 넌 자격이 없어.
우린 끝났어. 그냥 깔끔히 이혼해줘. 이 말에 저는 웃음이 나왔습니다. 비참해서, 황당해서, 그리고 어이가 없어서요. 그래, 이런 사람들과 내가 가족이라며 십 년을 살았다고? 그렇게 저는 집을 나왔고 남동생 집에 몸을 의지했어요. 며칠 뒤 갑자기 구토와 어지러움이 시작됐습니다. 혹시나 싶어 테스트기를 사용했는데 두 줄이 떴습니다. 그토록 기다리던 기적, 임신이었습니다. 제가 떠난 뒤 남편과 내연녀는 차를 몰고 가다 사고를 냈는데 알고 보니 그 여자는 수배 중인 사기꾼이었어요. 점쟁이도 가짜였고 시모는 거기에 칠천만 원을 뜯겼더라고요. 정신 차린 시댁 식구들이 저를 붙잡기 시작했습니다. 은지야, 우리 손주잖니. 너무 고맙다. 다시 함께 살자. 하지만 전 말했죠. 그 아이는 제 아이입니다. 당신들처럼 진짜 가족이 아니었던 사람들과 나눌 이유 없습니다. 이혼 소송에서 전 승소했고 양육권, 양육비, 위자료까지 전부 받아냈습니다. 그토록 원했던 손주를 눈앞에 두고도 가족을 버리려 했던 그 사람들은 결국 아무것도 남지 않게 된 겁니다. 사람들은 말합니다. 가족이니까 이해하라. 가족이니까 참고 살아야지. 하지만 저는 말하고 싶어요. 가족이라면 가장 먼저 지켜야 하는 거 아닐까요? 필요할 때 바꾸는 게 가족이 아니라 끝까지 곁에 있는 사람이 가족입니다. 지금 저는 곧 태어날 아이와 새로운 삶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그 누구보다도 강하고 따뜻한 엄마가 되기 위해서요. 그리고 언젠가 제 아이에게 꼭 이렇게 말해줄 겁니다. 넌 누군가의 조건이 아니라 내가 온 마음을 다해 기다린 기적이었단다. 함께 산다고 모두 가족이 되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서로를 진심으로 이해하고 끝까지 곁에 남아주는 사람. 그런 사람이 진짜 가족 아닐까요? 지금 이 순간 여러분 곁에 있는 소중한 사람들과 마음으로 연결된 가족이 되어보세요. 저는 오늘 제 이야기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사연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